자, 함수 fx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최대 3, 최소 마이너스 3인 그런 함수인데 주기가 얼마인지 보면 주기는 2분의 2파이니까 주기가 파이거든요. 그럼 2파이까지라고 돼 있으니까 주기가 두 번 나와. 한 번, 두 번. 그죠? 얘가 바로 2파이, 얘가 파이가 되는, 주기가 파이니까 두 번 나올 거야. 맞죠? 자, 근데 y가 2와의 교점이래요. 2가 이쯤 있는데 y는 2라는 거는 이거 특수각이 아니거든? 얘가 2랑 같다라고 하면 3분의 2 나오잖아. 3분의 2는 특수한 각이 아니잖아. 이 값들은 정확히는 몰라요. 그러나 둘을 합한 거는 이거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그건 알 수 있지. 얘가 파이면 2분의 파이고 얘가 4분의 파이. 자, 얘는 4분의 5파이야. 굳이 뭐 이거 안 해도 요거에 파이 더하면 되거든. 그렇게 해도 되고. 그러면 요 둘의 합이라는 건 요거 두 배만큼이 나와. 대칭되니까. 맞아? 이해되니? 요 두 배, 2분의 파이. 알파라는 거 구하고 있어요. 더하기 요거 두 배, 2분의 5파이. 그럼 얘는 2분의 6파이니까 3파이가 됩니다. 3파이. 자, 요 3파이 여기다가 대입해서 또 다시 대입하라는 얘기야. f니까 함수값. 그죠? 자, 얘는 루트 2 f 3파이 플러스 8분의 파이거든요. 자, 대입하자고. 요거를 요 함수식 x에다 대입하면 되겠죠? 그지? 자, 그럼 루트 2 곱하기 3 사인 2 곱하기 요거. 그러면 2를 곱해버릴게요. 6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. 맞나요? 이렇게 됐지? 그러면 사인 6파이는 지워버려도 되지. 빼면 되니까 주기만큼. 2파이, 2파이, 2파이 빼면 되잖아. 6파이 지워버리고 루트 2 3 곱하기 3 사인 4분의 파이가 답인 거예요. 얘는 루트 2 곱하기 3 곱하기 루트 2분의 1이니까 루트 2 루트 2 지워주면 결과는 3이다. 이렇게. 있잖아. 이거.